의결한 역적들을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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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소, 탄핵 육십이 적이 망쳐놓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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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과 선동 그리고 배신으로 이루어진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반드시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망친 그 원점이 다시 역사가 되짚히는 그날까지 우리의 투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이 부 집회 개회사를 여러분 제가 소개하는데 우리 저의 파트너이자 어, 태극기 집회의 아이콘 여성 투사 우리 진순정 최고위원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일부에서 순서가 뒤로 밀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첫 순서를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네, 우리는 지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흘릴 눈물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의연한 모습으로 싸우고 있지만 속에서는 천불이 나고 피눈물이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싸워온 게 오 년입니다. 오 년 전 오늘 저 망국의 국회가 무슨 짓을 저질렀습니까? 고작, 고작 탄핵소추안에 진짜 기사, 기사를 바탕으로 한 정말 국제적 망신살이 뻗친 그런 탄핵이 가결된 날인데요. 자, 저들의 머릿속에 당시 뭐가 있었는지 우리는 그 당시에 몰랐지만 그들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권력 야욕과 내각제 개헌이라는 것만 들어있어서 감히 자당의 대통령을 배신하고 탄핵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으면 자기들이 목적한 바라도 달성했습니까, 여러분? 바보 병신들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얻은 거라고는 문재인 보유국, 빌어먹을 문재인 보유국이 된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여러분? 빌어먹을이 욕이 아닙니다. 문재인이 들어와서 평화도 빌어먹고 있고 국민은 다 망하게 생겨서 나라에서 주는 쥐꼬리만한 돈 빌어먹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국고를 탕진해서 또 빌어먹을 겁니다. 빌어먹을 정권 누가 만들어줬습니까? 바로 역적당 국민의힘이 빌어먹을 문재인 정권을 만들어줬고 국민이 빌어먹게 만들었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또 빌어먹게 만들었습니다.